자, 그럼 다음 분 들어와 주세요. 아, 바로 베푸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베푸님.
와, 와, 들어왔다.
야, 들어왔다. 이 베푸님 목소리가 이랬구나.
내가 나왔어.
<laughs> 베푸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저 그냥 베푼데요.
아, 그냥 베푸예요. 아주 그냥 간단 명료하니 딱 좋네. 자, 베푸님 혹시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요? 물어보고 싶은 거 얼마든지.
네.
네?
요즘 프레디를 못해가지고 너보다 힘들어요.
아, 게임을 제가 안 해서? 아니면, 아, 프레디를요?
네.
프레디?
네.
아, 알겠습니다. 프레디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. 아, <laughs> 요청 고맙습니다. 프레디를 많이 좋아해 주시네. 혹시 좋아하는 뭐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좋아하는 영화나 뭐 이런 거 있나요? 장르나 게임이나 이런 거?
좋아하는 게임은
네, 제일 좋아하는 게임. 제일로 좋아하는 게임.
로블록스고
로블록스. 아, 그렇게 로블록스 요청하신 분이 배우님이셨구나. <laughs> 아, 로블록스요?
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 제가 한번 진지하게 고려해 볼게요. 락국님 어서 오세요. 그러면 어떤 게임 또 해줬으면 좋겠어요. 제가 일단 프레디 피자 가게.
네.
네, 그 다음엔
얼불춤이요.
얼불춤이요? 아, 약간 그거 캠 켜고 춤추라고요?
아니, 그게 아니라 스팀 게임에서 얼불춤 Ice and 뭐 파이어였나?
네네. 아, 알겠습니다.
무슨
제가 그것도 한번 찾아서 보도록 할게요.
아니 근데 그 얼불춤이 아이스
아, Ice and Fire 뭐 댄스 뭐 이런 건가요?
네네 그거요 그거 딱 딱 네
아, <laughs> 아, 얼굴 춤이 아니라 얼불. 얼음이랑 불이랑 춤을 춘다. 약간 이런 의미고, 뭐 어떤 게임인지 대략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맞습니다. 리듬 게임이요 리듬.
아, 리스무스.
뭔 소리지?
Yes.
아, <laughs> 알아먹네요. 이거 라틴어인데? 아, 리스무스.
뭔 소리야?
아, 농담이고요.
저 그냥 했는데 네.
아무튼간, 아, 고맙습니다. 아, 그래서 일단은 베푸님 말씀대로 제가 프레디를 좀 자주 하고 마스터해가지고 좀 공략 영상 같은 거라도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 all 20 그런 거 해주세요.
All 20으로 해서 한번 해달라고요?
보자.
난이도가 제일 높은 건가요?
일단 그 6일차까지 깨야 돼요. 그거 하려면.
아, 그걸 깨야지 그 열리는구나.
네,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커스터마이즈
혹시 그거 깨는 사람 있기는 해요? 존재하나요? 세상에?
존재해요.
존재해요?
어렵기만 할 뿐 존재하죠.
몇 명 정도 되나요, 혹시? 아는 사람 있나요? 혹시 됐던 사람 중에, 유명한 사람 중에라도.
이름은 모르겠고 어쨌든 유튜브에 그냥 all 20 치면 별의별 사람들이 다 나올 겁니다.
있어요? 아, 많이 나와요? 그러면 해볼 수 있겠다. 너무 어려우면은 제가 또 도전을 못 할 수도 있는데, <laughs> 네, 할 말 해주세요.
저 할 말 있어요.
하고 싶은 말.
매니저님한테 할 말 있어요.
매니저님한테요?
네.
뜻밖인데요. 네, 매니저님 듣고 계신가요? 매니저님 대답해 주시겠어요?
저 학교 못 다니는데,
예? 왜요? 학교를 왜 못 다녀요? 방학이라서?
방학이어서요.
아, <laughs> 그럼 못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.
<laughs>
뭐 안 다니는 거지.
아, 그렇, 먹는 음식.
제가 먹고 싶은 걸 추천해 드린다고요? 알겠습니다. 어떤 거 추천해 주시겠어요?
어떤 음식이냐면, 바로
네. 네.
짜장면 드세요.
짜장면이요?
짜장면 좋아해요.
아, 오케이. 저 짜장면 진짜 좋아하는데. 깐풍기랑 짜장면 탕수육 이러면 환장하거든요. 쩔었다, 쩔었다.
아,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소머리 국밥 추천해요.
<laughs> 소머리국밥 저 좋아하는데, 오케이. 그 다음 세 번째까지 들어볼게요.
형이랑 같이 딱, 그래서 확 얼마나 맛있는데요.
네. 뜨끈한 국물. 그렇잖아요.
저 마지막에 이제 건더기 그런 거 다 먹었어.
든든하게 먹어야죠. <laughs>
이제 로 마지막을 원샷 때리면 얼마나 맛있는데요.
네. 먹을 줄 아네. 12살 맞죠?
저요, 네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거의 먹는 거는 인생 다 살았는데. <laughs> 먹는 거는 인생 거의 다 산 것처럼 드시는데 일단 잘 배웠습니다.
<laughs>
먹을 걸 잘 먹을 줄 알고.
네.
지금 베푸님이랑 20분째 해버려서 원래 한 분당 5분에서 10분인데 제가 너무 오래 해버려서 마지막으로 혹시 한마디 하고, 네.
아, 네. 네, 시청자들에게 한마디 할게요.
시청자분들에게요. 알겠습니다.
아, 근데 이게, 나갈 때 아, 이거구나.
네.
네, 할게요.
네, 대기, 네.
국밥 맛있다!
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 너네 렁구님 어서오세요. <laughs>
국밥 맛있다!